안녕하세요, 고인돌입니다. 일요일 아침에 너무나 좋아하는 분들하고 같이 산행을 지금 시작하고 있어요. 진주로 왔고요. 아내하고 형님하고 공 사장님하고 또 여기 진주에 산신령이라고 아주 유명하신 그런 선생님이 계셔요. 오늘 산지 안내해 주신다고 그래서 지금 같이 왔는데 다 아, 산들을 너무 잘 타셔가지고 아, 따라가기가 버, 버겁네요. 아, 산행 이어가면서 좋은 난초 한번 소개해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산지에 올라와서 첫 생강을 봤는데요. 떡잎이 아주 배골이 깊고 예쁘네요. 일단 어, 생강근이 보였으니까요. 어, 이 친구는 영상으로 소개만 해드리고 사장님과 같이 한번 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형적인 그 진주 산지의 특성을 보여주는 그런 난초들이에요.
변 좋은 거만 있으면 골라.
네, 사장님. 네. 진주 쪽은 이렇게 난초들이 없다가도 만나게 되면 이렇게 군락을 이루고 있어요. 네, 변은 좋은데요. 이게 다 발부촉들이고요. 어, 생강근은 안 보이네요. 그래서 이 산지 특성을 소개해 드리려고 영상 올렸고요. 어, 일단 난초들이 군데군데 보이니까 한번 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아, 변은 정말 좋네요. 서성도 들어와 있고, 그래서 생강을 만나면 좋은 친구 만날 것 같아요. 예, 여보 한번 봐봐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예, 아내와 같이 또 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주 어린 개체인데요. 어, 입성이 아주 좋아요. 입변으로 갈 만한 그런 친구 같아요. 지금 뿌리가 아직 위쪽으로 노출이 돼 가지고 녹을 지고 있는데 이제 이런 친구는 심어 놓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지금 거의 한 중반부쯤 왔는데요. 그래서 처음으로 생강다운 생강 하나 만났네요. 음, 주변을 한번 잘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세도 좋고요. 잎장도 두툼하고 그 다음에 녹이 좀 많이 짙어 있네요. 주변에 한번 잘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안내하시는 그 사장님께서 산을 너무 잘 타셔가지고 어, 벌써 한 능선 두 개를 넘은 것 같아요, 산. 네, 변이 아주 좋은 친구를 만났는데요. 끝이 조금 둥근 변이면 채란해 볼 만한데, 네, 워낙에 이제 환엽이고 그래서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영상 켰어요. 음, 아직까지 조금 너무 멋있는 친구는 만나보지 못했는데요. 그래도 처세도 좋고 해서 영상에만 한번 담아 보고요. 마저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산을 너무 잘 타시는 분들이라 지금 거의 능선 세 개째 넘어가는 것 같아요. 저는 어디가 어딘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길 안 잊어버리려고 부지런히 쫓아가고 있어요.
산을 너무 잘 타시네요. 엄청 깊은 산이에요. 지금 계곡을 세 개를 넘었어요. 그래서 이제 다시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서 어, 난초가 있는 포인트 좀 알려주신다고 하시니까요. 어, 따라가면서 또 좋은 난초 만나면 소개 영상 올릴게요. 네, 지금 안내해 주신 자리로 왔는데, 네, 다 서성이 들어와 있어요. 생강들이. 지금 저도 아, 아래쪽에서 아내가 지금 또 생강을 찾는 것 같은데요. 음, 이 친구는 약간 병이 와가지고 끝이 그렇고요. 이 친구는 너무 좀 뾰족하네요. 아내가 있는 쪽으로 가서 한번 같이 찾아볼게요. 아, 아내가 정말 멋있는 또 생강촉을 발견했어요. 반물이 들어와 있는데요. 이게 나중에는 호피로 갈지 어쩔지는 모르겠습니다. 어, 여기 첫입장도 들어와 있고요. 여기 밑에 떡잎장, 두 번째 입장 다 들어와 있어요. 호피반으로 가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 호피반이 아니어도 수-, 충분히 서반으로 갈 만한 반물이 아주 멋있게 들어와 있는 생강이에요. 무엇보다 생강이라 그 가치가 더 큰 것 같습니다. 예, 여보 축하해요. 엄청 지금 아내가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 친구 만난 뒤로. 음. 여기가 이제 예전에 난초 하실 때 주로 이제 그 서반이나 삼반이나 무늬종을 많이 채란하신 곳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무늬종이 아마 있을 거다고 잘 찾아보라고 하셨는데 저희도 오늘 무늬종 한 촉을 캤어요. 어, 너무 감사하네. 오늘 저희가 식사를 맛있게 대접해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음. 예, 멋있는 친구 하나 소개했기 때문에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하고요. 차분히 일행하고 즐기면서 오늘 산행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 음, 내일은 저희 이제 아내 그 출입국관리사무소에 또 일이 있고요. 또 근로복지공단에 이제 실업급여 신청도 같이 가서 좀 도와줘야 돼 가지고 내일은 산행이 어려울 것 같고요. 내일 하루 푹 쉬었다가 화요일 날 또 산행하는 모습으로 또 인사 뵙도록 할게요. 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어, 화요일 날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